자, 이번 시간에는 로마서 12장 1절 2절 볼 거고요. NIV 버전이죠. 해볼까요? Romans chapter 12 verses 1 to 2 NIV 이렇게 되고요. Romans 12 1 to 2 NIV죠. 자, 로마서입니다. Romans는 로마서고요. 12장 chapter 12 또는 12 1 to 2. 그죠? 자, 12장 1절 2절 말씀이에요. Therefore, I urge you, brothers and sisters, in view of God's mercy, to offer your bodies as a living sacrifice, holy and pleasing to God. This is your true and proper worship. Do not conform to the pattern of this world, but be transformed by the renewing of your mind. Then you will be able to test and approve what God's will is, His good, pleasing, and perfect will. 제 발음이 좀 그저 그런 거는 이해하시고요. 자, <clears throat> 볼게요. Therefore, 그러므로, 그러므로 한 건 뭐예요? 앞에 뭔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문장 구조상, 그러므로 했을 때 뭐냐, 뭐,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뭐뭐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죠? 앞에 뭐가 있겠죠? I urge you. Urge는 urgent, 막 긴급하게 막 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urgent는 저는 생각하거든요. urge 생각할 때, 나는 너를 충동한다. 급하니까 막 얘기해. 나는 급하게 너한테 막 뭐하고 얘기해. I urge you. 원래 urge you to, 네가 뭐하라고 막 충동질하다 막 이제 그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to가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그 문장을 볼 때 컴마 이렇게 있는 게 있으면 뭐예요? 삽입, 삽입. 그래서 I urge you to offer 이게 원래 문장인데 지금 들어있는 거죠. Brothers and sisters. 자, 너희들 얘기하는 거예요. 난 너희들한테 충동해. 너희들 누군데? 형제자매들. 예수 안에서 형제자매죠. 그죠? 근데 그걸 볼 때 어떤 관점? In view of God's mercy. 자, 어떤 안에서, view of, 어떤 관점 안에서, 자, 동격이 뭐예요? 이 관점은 뭐예요? 하나님의 자비라는 관점 안에서, in view of God's mercy. 그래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이렇게 하지만, in view of, 우리가 보는 관점이 뭐예요? 보는 관점이 하나님의 자비라는 그런 안경을 보는 거예요. 그냥 보는 게 아니고, 안경이 있는 거죠. 그 안경이 뭐예요? In view of, 안경인데, 하나님의 자비라는 안경을 통해서 너희에게 막 지금 간절하게 충동하는 거예요. 뭐야? 진짜 뭐죠? I urge you to offer 이건데 제공해. offer 제공하다. offering이 제물이에요. 제물. Offer your bodies. <clears throat> 너의 몸을, 너의 몸들을. 그러니까 brother sisters니까 당연히 bodies가 복수겠죠. 이게 중요하죠. 너의 몸들. 왜 형제 자매들 복수니까 이제 너의 몸들을 제공해라, 드려라. 뭐예요? As. As는 뭐예요? 자격형이죠. 뭐뭐로서 living 살아있는, 자, sacrifice. sacrifice 뭐예요? 희생이죠. 희생. 또는 제물. 살아있는 희생 제물로 드려.
자, 사도 바울 하고 싶은 얘기 뭐예요? 그러므로 12장에 와서 딱 처음에 던집니다. 나는 너희를 축동해, urgent, 지금 긴급이야. 형제자매들이여. 내가 이거 할 때 너희들을 볼 때는 하나님의 자비라는 그 안경을 보고 있어. 근데 너희들은 뭐 하기 바래요? 너희 몸들, 너희 몸 하나는 몸들을 제공해. 뭐로? 살아있는 제물, 희생 제물로. 그죠? 근데 holy and pleasing to God. 자, 거룩한 제물이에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제물입니다. 하나님에게 거룩하고 하나님. 그러니까 산 제물이라는 건 하나님께 거룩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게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즉 이게 뭐예요? This is your true and proper worship. 자, 이것은입니다. 너의 참된, 참된, 진시 참된, 그리고 올바른 예배. Proper는 적절한, 적당한이죠. 올바른 예배. 이것이 너의 참되고 올바른 예배야. 뭐라는 게? 지금 우리 몸을 산제물을 바치는 거. 그죠? Do not conform. 우리 conform이라는 단어, conform할게. 동의할게 이 소리죠. 동의하지 마라. 자, 목적지죠. To. 어떤 목적지에? To the pattern of this world. 패턴에 동의하지 마. 어떤 패턴? 패턴 설명이다. 이 세상의 패턴. 이 세상의 패턴에 동의하지 마. 자, but be transformed by the renewing of your mind. But be transformed. Not이 나오고 but이 나왔죠. A가 아닌 B인 거죠. 동의하지 말고 be transformed, 변화돼, 변화받아. Transform 변화시키는 거예요. Transform 이게 변화돼, 시킴을 당하니까 변한 거죠. 변해. 자, by 뭐의 수단이죠? By the renewing of your mind. 네 마음을 다시 새롭게 함으로. 네 마음을 new 새롭게, 다시 새롭게죠. 옛날 거 다시 새롭게. 다시 새롭게 하면서 변해. Then you will be able to test and approve. 자, test and approve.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너는 will be, will can이죠. Can 수 없으니까 할 수 있을 거야. 할 거야, 할 수 있게 될 거다. 뭐냐? Test and approve. 시험하고 승인, 시험해보고, 시험해보니까 맞네. 그죠? 시험해보고 아는 거예요. 시험해보고, test and approve 할 수 있어요. 뭐예요? What God's will is. 자, what이란 게 나오면 주어 동사, what 주어 동사는 주어가 동사하는 것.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네 안에 테스트해보고 알 수 있게 될 거야. 근데 즉 그게 뭐냐? Is good, pleasing and perfect will. 자, 하나님의 의지라는 것, God's will이라는 거는 선하고 기뻐하시고 완벽한 의지, 뜻. 이 뜻을 너희들이 테스트하고 인정해야 될 거야. 아, 이렇게 해보니까 이게 맞구나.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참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도원도 보면 정말 그런가 해보잖아요. 알려주세요. 믿음이 우리 약하면 하나님께 부탁하면 하나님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험해보고 그런가? 근데 그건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 이제 이렇게 하는 것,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의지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Romans 12, 1-2 NIV. 로마서 12장 1절 2절 말씀 NIV 버전이고요. Therefore, 그러므로 I urge you. 나는 너에게 막 충동질한다. 급해. Brothers and sisters. 형제자매들이여. 자, in view of God's mercy. 자, 관점이 뭐냐면 내가 가진 안경은 하나님의 자비라는 안경이야. To offer your bodies as, 자, 그러니까 urge you to죠. 네 몸들, 너희들의 몸을 제공해. As a living sacrifice. 뭐야? 살아있는 희생제물로. Holy and pleasing to God. 하나님께 거룩하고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This is your true and proper worship. 이것은 참되고 진정한 올바른 예배야. Do not conform. 야, 동의하지 마. To the pattern of this world. 이 시대의 패턴에. 그리고 but be transformed. 그리고 하지 말고, 하지 말고, not but, 하지 말고 이거에 변해. By the renewal of your mind. 어떤 수단? 네 마음을 다시 새롭게 하는 걸로. Then you will be able to test and approve. 그러면 너는 할 수 있게 될 거야. 시험해보고 인정하고, 아, 시험해 맞구나. What God's will is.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His good, pleasing and perfect will. 그의 선하고 기뻐하시고 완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거죠. 그렇죠? 참 좋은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 볼까요? 한글로? <clears throat> 한글을 보고 우리가 이제 하면 좀 좋죠? 이 상태 볼게요. 자, Romans, 자, Romans 12, 1-2. 코리아 버전이고, Therefore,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 모든 자비하심으로. 자, 근데 여기 뭐네? I urge you가 뭐예요? 너희를 권하노니가 여기 있죠. 그죠? I urge you to. 그 다음에 여기 제사로 드리라. Offer. 너희 몸을. 그죠? 근데 요거, 이런 식으로 끼어드니까 영어 어순은 좀 헷갈려요. 그죠? 그래서, 그러므로, 뭐예요? I urge you to, urge you. 그 다음에 brothers and sisters. 자, 하나님 모든 자비하심으로 in view of God's mercy. 나오죠? 있네요. 그 다음에 to offer your body. 너희 몸을 드려. 여기 있죠? To offer your bodies. 그 다음에 뭐로 드려요? 거룩 산제소로서, 거룩 산제소, 그죠? 드려라. 그 다음에 as a living sacrifice. As a living sacrifice. 이걸 좀, 그쵸? 그 다음에 뭐예요? Holy and pleasing to God. 하나님이 기뻐하시 거룩한 여기 나오죠? 그 다음에 this is your, 그 다음에 참된 true and proper worship이에요. 자, 너희는 본받지 말고 do not conform, conform하지 마. To the pattern of this world, 이 세대. 이 세대를 얘기할 때 to the pattern of this world래요. 그 다음에 변화를 받아. Not but be transformed. 뭐 어떤 수단으로? By renewing. 우리 마음을 새롭게. By renewing of your mind. 그 다음에 뭐야? What God's will is.
그래서 뭐야? 그게 선하시고 His good, pleasing and perfect will. 이렇게죠. <laughs> 자, 이걸 보니까 더 어렵죠. 그래서 우리가 영어 할 때 이거를 한번 이 영어 문장을 영어로 이제 한글 영어 하는 영작식 바꾼 다음에 해보면 좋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연습을 하려고 이걸 만들어 본 거죠. 참 좋은 말씀인데 또 느낌이 그래서 영어식 어순부터 느낌이 좀 틀려요. 이 언어가 틀려서. 자, 그러면 영어를 보고 다시 한번 해석을 하면서 이 문장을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볼까요? 자, Romans 12, 1-2, NIV, therefore. 그러므로 I urge you, 난 너에게 충동해. urge, urgent라 했죠? urgent. 너에게 막 충동질해. 너희들 누구예요? 형제자매들이요. 나는 어떤 게 꼈어? 하나님의 자비란 안경을 꼈어. 근데 뭐 하라고? 너의 몸을 바쳐. 뭐야? 살아있는 제물로. 근데 그거는 거룩하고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거야. 근데 이것은 this is your true and proper worship. 이것은 너의 진정하고 참되고 올바른 예배야. Do not conform. Conform 하지 마. 동의하지 마. 이 시대의 패턴에. 그리고 뭐예요? 오히려 뭐예요? But be transformed. 변화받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보자. 뭐 하나 이상하게 들었네. 네. 자, 자, <clears throat> by the renewing of your mind. 자, 다시 새롭게 함으로 네 마음을 새롭게 renewing은 명사처럼 됐죠? 그러면 you will be able to test and approve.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너는 테스트하고 승인해야 될 거야. 하나님 무엇인지를, 그 다음에 그의 선하고 기뻐하시고 완전한 뜻, 이렇게 해서 되는 거죠. 여기 좀 이상하게 됐네요. 제가 할 때, 예. 요거가 여기 와야 되는데, 예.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정리가 됐나요? 자, 그럼 한글, 제가 이제 여기 이렇게 하기 좋게 나눠 한글을 보고 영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했던 그걸 생각해보세요. 자, 로마서 10장 12장 1절 2절. 자, Romans 12, 1-2. Therefore, I urge you. 또 뭐예요? Brothers and sisters. 어떤 안경이에요? In view of God's mercy. 자, 바로 이어진 게 뭐예요? I urge you to offer your bodies. 그러면 제공해요. 뭐예요? As a living sacrifice. 근데 뭐야? 그건 holy and pleasing to God. 이것은 this is your true and proper worship이래요. 하지 마세요. Do not conform to the pattern of this world. 그다음에 but be transformed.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수단이 뭐예요? By the renewing of your mind. 그러면 then we'll be able to test and approve what God's will is. 뭐야? His good, pleasing, and perfect will. 이렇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생각보다 이게 말씀이 보면은 한글어 영어하고 잘 뭐 이제 한글을 외워본 적이 있어 그런 것도 있지만 이렇게 잘 수 넘어가는 애가 있는데 이것 좀 그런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해보고 오늘 거 맞춰볼게요. 여러분도 우리 이거 보고 연습을 해보세요. 자, Romans 12, 1-2. Therefore, I urge you, brothers and sisters, in view of God's mercy, to offer your bodies as a living sacrifice, holy and pleasing to God. This is spiritual. This is your true and proper worship. 그다음에 요거는 뒤에 이어서 할게요. 자, do not conform to the past pattern of this world, but be transformed by the renewing of your mind. Then you will be able to test and approve what God's will is, His good, pleasing, and perfect will. <clears throat> 그래도 이거 한글 보고 영어 툭툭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게 자꾸 습관되면은 되고요. 자꾸 연습하다 보면 영작이 넘어가게 될 겁니다. 자, 어쨌든 오늘 수고하셨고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